자, 오늘 이 본문 말씀, 특별히 이제 1절 이 말씀이 오늘 오전 시간에 드린 말씀과 이게 맥을 같이 합니다. 자, 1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자, 여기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것은 지금 이 로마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개념이기도 하고 주제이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 왜 이런 주제가 이 로마서의 주제가 됐느냐? 우리가 서론서부터 쭉 말씀을 나눴지만 그동안 유대인들, 모세 율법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 이들은 몸으로 할례를 받아야 되고 정결 예법을 지켜야 되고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제사를 드려야 되고 이런 모세 율법에 묶여 있어서 어디를 가든 그들이 마치 모세 후예처럼 그 율법의 전수자들처럼 그런 의무감을 갖고 하나님의 백성의 그 선택받은 이 선택을 아주 우월하게 아주 존귀하게 생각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은총, 선택을 받지 못한 이방인들은 그들을 무시하고 경시하고 멸시하는 이런 폐를 낳게 됐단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를 향해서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 그리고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이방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 있어서 유대인들의 그런 가르침, 아, 우리가 저 가르침을 따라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뭔가 좀 부족한 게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교회를 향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을 주제로 아주 집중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행위나 율법이나 할례나 어떤 율법의 의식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의롭게 되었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의 바탕이 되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되고 감히 하나님을 우러러볼 수 없는 죄인인 우리들이 더 이상 죄인의 자리가 아니라 이제 의롭게 된 의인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화평을, 화해를 하고 화평을 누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에도 또 화평에 대한 말씀을 드리니까 이 부분은 이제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2절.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도다. 자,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 하나님과 일체가 되고 연합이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기 지금 화평, 화해, 또 화목 이런 용어들을 사용하는 것은 지금 두 사람 혹은 두 대상 혹은 뭐 한 사람 대 다수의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다수 대 다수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경우든 상관없습니다. 혼자가 아닌 다른 대상과 다른 사람들과 속에서 이 평화, 화평을 누린다는 것이 이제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특별히 하나님과 사람이 화평을 이루고 하나가 된다는 이게 무엇인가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어떤 대상이 있을 때 그 대상과 같이 있을 때 어떻습니까? 그 사람의 마음이나 생각이나 좋은 것들이 내게 흘러오고 또 내가 가지고 저 사람한테 주고자 하는 것들이 서로 이렇게 교류하겠죠. 네. 그래서 어떤 시너지 효과도 나타낼 수 있고요. 그러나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것이 이제 같이 교류돼서 일어나는 일이지 새로운 어떤 차원의 더 높은 경지에 무엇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가 아니라 인간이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고 친밀한 이 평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뜻, 영광이 우리에게 흘러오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보태고 드릴 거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하고 연합할 때는 하나님의 그 영광과 능력과 그 권위가 우리에게 흘러온다는 거죠. 이것이 은혜요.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다. 그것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십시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다만 이뿐이 아닙니다. 좋은 거, 화려한 거, 영광스러운 것만 추구하는 것이 그리스도와 연합이 돼서 화평을 이루고 하나님과 더 나아가 화해하고 하나가 된 사람들의 추구할 방향이 아니라, 이거는 긍정적인 면이라면 부정적으로 이 땅에 우리가 당하는 환난, 어려움, 오늘 좀 전에 불렀던 그 찬양처럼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역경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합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거, 주님께서 손잡아 주신다. 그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듯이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너무나 외롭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걱정과 불안이 있는 그런 때라고 할 수가 있지만, 우리 주님이 진짜 여러분과 함께 있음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그 환난을 능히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좀 전 아침에 제가 그 시각장애인에 대한 얘기를 좀 했는데, 그 시각장애인이 항상 같이 다니는 대상이 있어요. 안내견. 안내견. 그 안내견이 옆에서 자기 이제 앞을 못 보니까 이 안내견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요. 어디 어디 가자고 얘기하면 이 안내견이 안내를 해요. 그래서 지하철도 들어가고 나오고 길도 걸어가고, 이 안내견이 위험하면 딱 멈춰서 이 시각장애인이 앞으로 가지 못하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각장애인에게 이 안내견은 얼마나 고마운 대상입니까? 그런 훈련을 받아가지고 위험하지 않고 또 안전하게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고 도와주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성령님이 우리와 24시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아픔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도우시는 분인데, 우리가 그걸 잊고 산다고 해보세요. 내가 시각장애인이에요. 나를 인도하는 여기 지금 안내견이 있어요. 그런데 안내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하고 이 친구를 믿지 못하고 그런다면 얼마나 내 자신이 힘든 지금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까? 맡기면 돼요. 이 안내견한테. 이 안내견은 특별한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개도 훈련을 받으면 한 사람을 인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뭐 100% 완벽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여러분, 보이지 않는 성령님은 우리와 늘 같이 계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시기도 하고 이끄시기도 하고 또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기도 하고, 이렇게 성령님이 우리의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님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인데 우리는 그 성령님을 무시하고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관심이 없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초라하고 그리고 나 혼자 스스로 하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환난이 있어도 인내하고 참고 견디고 참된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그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어려운 길을 나 혼자 걷는 게 아니에요. 지금 아프고 힘든 그 과정을 나 혼자 겪는 게 아니에요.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그런 아픔이나 상처, 이런 환난과 고통을 아예 처음부터 주지 않으면 좋겠지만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우리 인생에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방주사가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하고 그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믿음으로 성령 안에서 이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지만 성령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5절에 뭐라 그럽니까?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내가 지금 미래를 바라보는데 이 소망을 이룰 수가 없다, 허망하다, 헛된 꿈을 꾸고 있다 라고 할 때 얼마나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의미 없는 헛된 지금 망상을 꾸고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이 품고 있는 이 소망은 헛꿈이 아니고 쓸데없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이룰 수 있는 바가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것은 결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성령 안에 여러분이 믿음으로 이미 이루어진 것 같은 마음으로 실천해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의 차이점에 대해서 많이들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걸 부자 마인드, 가난한 사람들의 마인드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자들은 부자의 습성이 있고 또 그들의 어떤 그런 멘탈, 이런 어떤 mentality, 정신세계가 있다 그래요. 뭐 다는 아니지만 제가 이제 읽는 책을 종합해 보면 부자가 되고 성공한 사람들은 뭐를 시작했냐면 앞으로 뭐가 되겠다고 하는 구체적인 비전 혹은 꿈, 이 소망에 대해서 뚜렷한 이미지, 뚜렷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영어로 이제 vision board라 그러는데 서양 사람들은 vision board를 굉장히 잘 만든대요. 그게 뭐냐면 내가 장래에 하고 싶은 일, 갖고 싶은 일, 되고 싶은 것을 이미지로 이제 보드를 만들어서 큰 판에다가 이제 붙이는 거예요. 자기 방에다가 보이게. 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큰 저택, 어떤 사람은 뭐 롤스로이스, 뭐 벤츠, 또 큰 기업, 빌딩 뭐 이런 거에 어떤 그 사진 같은 걸 붙여서 내가 몇 년 안에 저런 이미지에 맞는 회사 혹은 어떤 차, 어떤 위치 이런 것들을 내가 도달하겠다. 그런 그런 의지와 생각 같은 걸 계속 보면서 그걸 자기 꿈을 놓치지 않게 한다 하는 거예요. 부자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부자. 네. 여러분들이 만약에 중고등학교 때 이런 비전보드를 가지고 꿈을 꿨다면 지금과 다른 모습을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60이 넘었지만 제가 비전보드를 만들기는 좀 거시기해서 안 만들었지만 제 속에 그런 비전보드가 있어요. 예. 최근에 이렇게 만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비전보드를 만드세요. 부부끼리 개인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이룰 수 있는 그런 어떤 건전하고 건강하고 기도 가운데 목표를 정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있는 것과 목표가 없는 것은 달라요. 구체화시켜서 여러분 자신이 뭐가 되고 싶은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 아니면 여러분의 아들과 손자들에게 얘기를 해줘요. 너 비전 보드가 있냐고. 비전 보드가 뭐냐면 이 무식한 놈아 그러지 말고 잘 가르쳐 주세요. 너의 미래 장래를 구체화시키는 그런 이런 판에다가 그림이나 사진 같은 걸 붙여서 그걸 보면서 기도하고 되고 싶은 그 일을 구체화시켜서 나가는 걸 비전 보드라 그런다. 그렇게 얘기를 잘 해주세요. 네. 가깝게 혹은 뭐 몇 년 뒤, 또 나이 이제 젊은 사람들은 10년 뒤, 20년 뒤 이렇게 비전 보드에 자기 꿈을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것이 인간적인 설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내가 구체적으로 더 많이 돕고 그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선한 부자들, 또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리더들, 지도자들이 되어진다고 그러면 얼마나 이것이 큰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일인가 싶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자, 성령께서 오늘 성령의 열매를 말씀드렸지만 성령의 열매 가운데 사랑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진 바 되었다. 앞으로 부어질 것이 아니라 이미 부어주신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십시오. 이미 여러분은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이미 임한 사람이에요. 그 사랑이 여러분을 구원했습니다. 그 사랑이 여러분을 지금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남편이 볼 때 아내나 아내가 남편을 볼 때 여러분 마음에 100% 들고 믿음 생활하면서 부부 생활하는 사람 한번 손 드세요. 그러면 아마 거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웃는 사람들은 무슨 뜻인지 알죠? 네, 고맙습니다. 동의해 주셔서. 결혼 안 한 사람이 웃는 건 뭡니까? 네, 앞으로 그렇게 된다는 거겠죠. 네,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참. 자, 여러분, 우리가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족한 것도 괜찮아. 그리고 그 부족한 거 내가 채워줄게. 그게 동거 같이 있는 의미예요. 부족한 거 왜 부족해, 왜 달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같이 살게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도 모두 똑똑한 사람만 있고 잘난 사람만 있고 대단한 사람만 있으면 안 돼요. 잘난 사람도 있고 부족한 사람도 있고 또 멋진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서 서로 이렇게 부족한 것들을 채워나가는 그런 공동체가 아름다운 거지, 서로 멋쟁이들만 있고 서로 대단한 사람들만 있으면 이게 피티제는 그래서 이게 화합이 안 돼요. 그런데 부족하고 좀 이렇게 가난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다른 사람들을 품을 수가 있어요. 이 세상의 어떤 가지고 있는 조건에 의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진 걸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가정에서도 그런 마음으로 가족들을 보살피고 훈훈하게 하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편안하게 하는 사람, 그야말로 피스메이커, 평화롭게 하는 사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도 누구든지 어떤 실수도 할 수 있고 잘못도 할 수도 있어요. 예, 그 일에 대해서 서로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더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실제 내 안에 있는 게 중요하죠. 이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6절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자, 요런 표현이 이제 앞으로 더 두 번이 더 나오는데요. 자, 우리가 연약할 때, 또 우리가 원수가 되었을 때, 우리가 알지 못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자, 여기 지금 우리가 연약할 때 기약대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섭리에 의해서라는 뜻이죠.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 경건하지 않다는 것은 우리가 아직 성숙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되지 않았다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연약할 때 우리의 조건을 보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그런 연약함, 죄인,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발동을 하신 거죠. 오늘 평화가 원수를 사랑한 이 얘기를 잠깐 하는 것처럼. 그런데 우리는 나와 좀 다르고 또 좀 이렇게 색깔이 좀 같지 않고 나를 또 싫어하고 나를 또 대적하고 이렇게 이제 할 때마다 점점 점점 사이가 멀어지고 멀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그걸 전제해요. 아, 사람들은 다 연약해. 사람들은 다 이렇게 원수시하고 사람들은 다 죄인이야. 이미 그걸 기정사실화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나아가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위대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 때문에 죄인이지만 의롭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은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내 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하는 거예요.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요, 머리를 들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늘 겸손하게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눈물로 우리가 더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을 사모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는 거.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됐으니까. 여러분, 이 믿음은 과거에 내가 가진 이 믿음이 아니라 이것은 현재 진행형처럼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이 이어져 나가는 거예요.
과거에는 잘 믿다가 지금은 믿지 않는 믿음이 단절되고 결속이 됐으면 안 돼요. 이 믿음은 계속해서 진행으로 이어져 나가야 됩니다. 이 진행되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연합하여 화평을 이루고 화목한 가운데 그분의 영광이 옵니다. 그분의 능력이 임합니다. 그분의 인자가 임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내게 옵니다. 내 안에서 갈등하고 번민하고 불안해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이런 싸우는 내 모습을 성령 안에서 이제 잠잠하게 괜찮아, 주님께서 그것을 다 아시고 괜찮다라고 말씀하셔. 주님이 이기신 그 능력 안에 여러분들의 참된 평안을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환난과 염려, 근심, 걱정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24시간 나를 항상 지키고 보호하시는 안내견보다도 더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깊이 사랑하셔서 이끄시는 보혜사 성령님이 계시다는 거. 여러분, 우리는 진짜 감사해야 돼요. 성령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누구와 함께 하더라도 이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라고, 이 성령님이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으셨다는 거, 나는 사랑 못하지만, 나는 원수를 사랑할 수 없지만 성령이 나로 하여금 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리스도께서 그걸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화평하고 화해하고 평화를 이루고 그 평화를 누리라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더 이상 죄책감에 고민과 염려와 근심과 공포와 두려움 속에 살지 않고 우리 주님이 이기신 그 평안, 그 이기신 그 능력과 사랑 앞에 오늘 내 마음이 기쁘고 또 평안하고, 그리고 남들을 향하여 그들을 수용하고 용납하고 바라보고 축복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까지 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가정이 이제 더 아내가 남편을, 남편이 아내를, 자녀들이 부모를, 부모가 자녀들이, 교회 안에서 목회자들과 우리 성도들이 성도들이 성도들과 서로서로 더 화목하고 평화롭고 더 아름답고 은혜로운 사랑의 참 공동체가 되도록 도와주셔서 교회마다 이런 사랑의 불길이 이 사회를 더욱 따뜻하고 더 평화롭고 더 안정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